네, 30분 파이썬 김대현입니다. 오늘 28번째 시간이고요. 어저께 어디까지 했더라? 클래스의 네임스페이스 하고 있었고요. 오늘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이랑 논로컬 스테이트에 대해서 가져했던 거 같아요. 오늘 이어서 스코프스 앤 네임스페이스 익스앰플. 스코프랑 이름 공간에 대한 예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This is an example demonstrating how to reference the different scopes and namespaces and how global and nonlocal affect variable binding. 아래 예제가 이어지는데요. 이건 뭘 보여줄 거냐면 다른 범위에 있는 다른 범위나 다른 범위와 네임스페이스에 있는 것들을 참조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고요. 그리고 글로벌과 논러컬이 베리에블 바인딩에 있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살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함수가 있는데, 스코프테이스라는 함수가 있고요. 그 함수 안에 로컬 함수가 또 있네요. 음, 이, 어, 안쪽에 감싸진 함수죠. 바깥에 스코프테이스에 감싸진 두 로컬이라는 함수 있고, 얘는 스팸이라는 로컬 변수에 로컬 스팸이라는 문자열 값을 바인딩하고 있습니다. 두번째 함수 no, doNonlocal이라는 게 있고 여기서는 nonlocal 함수 spam을 레퍼런스 할수 있도록 뭔가 statement에 선언을 했고요. 그 다음에 spam에다 바인딩을 했어요. 뭐라고? nonlocal spam이라고. doGlobal에서는 global spam이라는 걸로 해서 글로벌 변수에 있는 spam을 참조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래서 spam이라는 같은 이름에 대해서 global spam이라는 스트링으로 어, assign을 해놨죠. 그 so 지금 이 바깥에 있는 스코프 테스트의스팸이라는 거는 테스트 스팸이라는문자로 반영을 했고요, assign을 했고요. do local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 여기에서는 non local이라는 걸 쓰지 않았으니까 local s p 이라는 거는 여기서만 끝나고 바깥에 있던 스팸은 테스트 스팸으로 남을 것 같아요. 그래 so after n o after local assign m e n t 하면은 팸팸은 결국 테스트 스팸이라는게 찍히고요. 그 다음에 do non local 하면 어떻게 될까요? do non local 하게 되면 노노컬한 걸 선언했고 거기서 스팸을 정의해서 a 어, 인 했으니까 이게 바뀔 것 같아요 이 스팸이 쫓아가져서 이 c 노컬 스팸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그래서 after non-local assignment 에서는 non c 노컬 스팸이라고 찍힐 것 같습니다 do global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이건 좀 애매하네요 왜냐하면 지금 바깥에 스팸이라는 글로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아마 없어도 선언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팸이라는 게 글로벌 스팸이라는 게 반영이 되고 이랬을 때이 스팸은 사실 글로벌 스팸을 찾는 게 아니라 로컬에 있는 스팸을 찾을 거기 때문에 바뀌지 않고 나올 것 같습니다 제 추측으로는 지금까지 이해한 걸 바탕으로 해석해 보자면 첫문장에서는 테스트 스팸 찍히고요 두 번째부터는 넌 로컬 스팸, 넌 로컬 스팸 두번 찍힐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스코프 테스트가 끝나고 나서 프린트 했을 때인 글로벌 스코프 스팸은 이 글로벌 스팸이 찍히겠죠 왜? 이거는 이제 여기 있는 스팸은 다 벗어나고 이 스코프 테스트가 끝난 다음에 글로벌 영역에 글로벌 네임스페이스에 있는 음 변수 스팸에 대한 얘기인데 그건 누가 지정했어요? 드 글로벌에서 얘가 지정했어요. 이게 갑자기 없던 전역 변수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테스트 스팸, 여기는 로컬 스팸, 여기는 논로컬 스팸, 여기는 글로벌 스팸이라고 찍힐 것 같습니다. 맞나요? 어, the output of the example code is. 네. 예상과 맞게 찍혔네요. 뭐 원래 설명한 거 그대로 보여주는 예제인 것 같습니다. n o t how the local assignment, which is default, didn't change the scope test's binding of spam. 어, 한 가지 주의 깊게 보실 거는요. local assignment. 이게 기본인데요. local 재지정이 scope test에 binding 되어 있는 spam을 건드리지 않았다라는 점이에요. 뭐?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이 spam을 건드리지 않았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함수 안에 다른 함수를 만들어서 어 여기 있는 로컬 변수 스팸을 건드렸을 때는 여기에 지역 변수로 스팸을 건드리는 게 아니라 이 함수 안에 할당된 네임스페이스 스코프가 따로 있고 거기에 있는 스팸을 선호했다는 걸 주의해서 보시라는 거예요. 바깥 함수의걸 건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로컬 스팸으로 해야 돼. 얘인 거지. l o c a l assignment changes scope test binding of spam and the global assignment change t module level binding n o 컬 local로 정의한, n o 컬 local 의한 거는 이 함수 스코프 테스트에 있는 스팸을 바꿨고요. Global로 선언했으면은 현재 모듈의 global namespace인 global scope에 있는, 있는 스팸을 바꾼 게 됩니다.라는 걸 이제 이해하고 넘어가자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You can also see that there was no previous binding for spam before the global assignment. 그리고 한 가지 또 특이한 점은 뭐냐면요, global assignment가 있기 전에 스팸이라는 게 아예 없었다는 것도 주의해야 돼요. 이거, 이거, 이거. 두 글로벌에서 건드린 글로벌 스팸이라는 게 있기 전에 바깥에 스팸이라는 변수가 없었어. 지금 없었는데 갑자기 만들어낸 거야. 갑툭튀. 그래서 이게 갑자기 쓸수 있게 돼버렸다는 것도 주의 깊게 보실 만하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음. 뭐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을 단순히 풀어서 예제로 보여준 것뿐이니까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9.3. Uh, first look at classes. Classes introduce a little bit of new syntax, three new object types, and some new semantics. 클래스는 클래스들은 새로운 약간의 새로운 문법을 좀 음, 소개시켜 주고요. 그리고 세 개의 새로운 오브젝트 타입이 나오고요. 그리고 몇 가지 새로운 의미들이 어, 소개될 거예요. 음, 미리 좀 준비하세요. 9.3.1 uh, class definition syntax the simplest form of class definition, definition looks like this 아주 간단한 폼의 클래스 선언은 이렇게 생겼어요 클래스라는 키워드 나아고요 클래스 이름을 아이덴티파이어로 넣는데 대문자로 시작하네요 콜론을 찍고요 그다음에 스테이트먼트들이 따라옵니다 class definitions like function definitions t e y statement must be executed before they have any effect, they have any effect. 클래스 선언은요 함수 선언과 마찬가지로 데프 스테이트먼트로 선언하는 함수 정의와 마찬가지로 반드시 어떤 효과가 있기 전에 실행되어야 합니다. 클래스 쓰기 전에 선언해야 된다는 얘기죠. You could conceivably, conceivably place a class definition in a branch of an if statement or inside a function. Conceivably가 뭔가요? 어, 상상한, 상각하건데 아마 어, 어쩌면 당신은 클래스 정의를 브랜치, if, if 문 안에 정의할 수도 있고요. 심지어 함수 안에 정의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 동적으로 선언하거나 안 하거나 할수 있는데 결국 쓰이기 전에는 선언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In practice, the statements inside the class definition will usually be function definitions, but other statements are allowed. 어, 실용적으로 보통은 클래스 안에 스테이트먼트들이 보통 함수정이에요. 이 안에 있는 함, 이 스테이트먼트들이 보통은 함수정인데 함수 정이가 아닌 것도 따라올 수 있어요. 올수 있어요. 실용적으로는 and sometimes useful we i l l come back to this later. 어떨 때는 되게 꽤 유용하기도 해요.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라고 하고 넘어가네요. The function definitions inside the class normally have a peculiar form of argument list dictated by the calling conventions for method again this is explained later. 어, 함수 정의는 함수 안에 아니 클래스 안에 있는 함수 정의는 보통 peculiar 이 뭐죠? 처음 보는 단어인 같습니다. 어, 특유한 peculiar peculiar 발음 한번 시켜 볼까요? 오랜만에. pecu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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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r t i 들어보기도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p a r t i r o m argument list. 어, 클래스 안에 있는 함수 정의는 어, 특정한 고유한 아규먼트 리스트의 형태를 갖습니다. dictated by the calling conventions for method. 어, 모듈에서 자주 호출 되는 메소드의 호출 관례에 따라 취, 자주 호출 되는 독체되는 형태를 갖습니다. 보통의 함수 정의에 약간 시그니처가 다른가 봐요. 그에 대해서도 다 나중에 설명한다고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When a class definition is entered, a new namespace is created and used as the global scope, 아, local scope. 어, 틀리게 했습니다. 어, 함수 정의가 처음으로 시작될 때는 entered 할 때는 새로운 namespace가 만들어지고요. 그게 어, 그 영역의 local scope로 활용됩니다. 함수 정의 안에 있는 namespace가 따로 있다는 얘기야. Thus, all assignments to local variables go into this new namespace. 그러므로 모든 재지정, 이 로컬 변수에 대한 재지정은 이 새로운 네임스페이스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어떤 네임스페이스? 함수 정의에 있어서 새로 만들어진 네임스페이스. In particular, function definitions find the name of the new function here. 특별히 함수 정의는 이 새로운 음? 함수 정의는 find 되는데 뭐? Name of the new function here. 어... 함수 정의를 했을 때도 이 로컬 네임스페이스 안에 들어간다는 얘긴 것 같아요. 지금 이 함수가 메소드가 그러니까 함수 클래스 안에 있는 특별한 함, 함수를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보통의 함수를 얘기하는 건지 좀 저는 아직 와닿지 않는데 지금 상황으로는 문맥상으로는 함수 그냥 메소드인 것 같아요. 클래스 안에 메소드인 것 같아요. 이 함수 이름 자체도 바인드 되는데 어디에 클래스에 의해서 새로 만들어진 새로운 네임스페이스에 바인드 된다는 얘긴 같습니다. When a class definition is left normally 클래스 오브젝트 이스크레이티 클래스 정의가 보통 정상적으로 끝난다면 남아 있다면 끝까지 클래스 오브젝트가 만들어져요. 클래스 어, 정의와 함께 클래스 오브젝트 같이 만들어진다는 것에 바로. d contents of the namespace created by the class 어, 가 기본적으로는요 래퍼예요. 뭘 감싸고 있는 래퍼예요? 이 클래스 정의에서 만들어진 네임스페이스의 내용들을 감싸고 있는 래퍼예요. 감싸고 있는 것일 뿐이에요. 뭐가 클래스 오브젝트라는 게 새로 만들어졌고, 이게 그 네임스페이스 네임스페이스에 담겨 있는 내용을 모두 감싸고 있는 어, 뭔가라는 거지. We'll learn more about class o b j e c t in next section. 이 클래스 오브젝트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 더 다음 부분에 더 살펴볼게요. The original local scope. the one in effect just before the class definition was entered is reinstated. reinstated. 이것도 처음 보는 단어네요. reinstated. 회복되다. 클래스 정의가 시작되기 전에 로컬 영역이 어, 다시 회복됩니다. 어떨 때? 클래스 정의가 끝났을 때. and the class object is bound here to the class name given in the class definition header. 그리고 클래스 오브젝트는 바운드 되는데 어디에? 클래스 네임이 주어진 그리고 클래스 정의 헤더가 클래스 헤더 정의에 있는 이름이 주어진 이 로컬 영역에 클래스 오브젝트가 바인드됩니다. 그게 인 거죠. 아까 보니까 여기 클래스가 이게 선언됐잖아요. 이 이름에 대한 얘인 기것 같아요. 이 이름은 어디에 속해? 이 지금 선언되기 시작한 로컬 영역, 이 영역 자체에 속한다라는 거야. 그런 거죠. 그다음에 이제 바로 클래스 오브젝트에 대해서 이어지네요. 9.3.2 class object. class object supports two kinds of operations attribute reference and instantiation. class, object는 attribute 참고, 것과, class, 자체를, instantiation, class 거, object. cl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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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b object. a t t c l b j t e c e c e c e c c e s s s e t c e s s o t a s s t a s s a s s s s o t a s t o b s e c o b a l l a t t c l b j t e c e c e c e c c e c t c l t c o b 어, 속성 참조는 지금까지 파이썬에서 했던 모든 어, 속성 참조와 똑같은 표준적인 문법을 써요. 어떻게? 오브젝트 점 네임 점을 붙여서 뒤에 속성 값을 준다는 거지. Valid attribute names are all the names what, uh, that were in the class's namespace when the class object was created. 어, 유효한 속성 이름은 클래스의 어, 이름 스페이스, 네이밍 스페이스 에 있는 모든 것들이에요. 모든 것들 언제 만들어진 클래스 오브젝트가 만들어질 때에 어... 만들어질 때 기준의 네임스페이스에 있는 모든 속성들이에요. So if the class definition looks like this. 그래서 클래스 정의가 이렇다면, class MyClass Simple Example Class i 12345 i라는 속성이 있는 거죠. i라는 변수에 12345가 들어간 거고, 거기에 f라는 함수도 있는데요. definition으로 여기 또 정의했죠, 선언했죠. 그래서 MyClass 클래스 오브젝트 담고 있는 mspace에는 i랑 f가 들어 있어야 돼요. Then MyClass. i and MyClass. f are valid object references, returning an integer and a function object, respectively. 그래서 지금 이렇게 했을 때 m y c l a s s i랑 m y c l a s s f는 유효한 속성값 참조고요. 걔가 돌려주는 거는 하나의 함수 아니 어, 숫자와 <laughs> 함수 객체입니다. 각각. Class attributes can also be assigned to. So you can change the value of MyClass. i by assignment. 클래스 속성들은 바꿀 수도 있어. 어 assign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값을 바꿔낼 수 있는데요. 재지정으로. 어, 어떻게? My class.ie e q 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지. Assignment operator로. So underbar u n d o r b a r dog is also valid attribute. 이게 이제 그, 파이썬에서 설명문 얘기할 때 underbar n d e b a r dog 나왔었죠. 그 함수 정의할 때 부가 설명을 위한 커멘트를 문자로 담을 수 있었고요. 이것 또한 유효한 속성 값입니다. Returning the dog string b e t w e belonging to the class. 클래스에 속한 이 dog string을 반환해주는 유용한 속성 값입니다. Class instantiation uses function notation. Just pretend that the class object is a parameterless function that returns an instance for of the class. 클래스를 새로 만드는 방법은 함수, 어, 함수의 표기법을 따릅니다. 사용합니다. 마치 클래스 오브젝트가 마치 파라미터 없는 함수인 것처럼 쓰면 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호출한 그 함수를 호출한 결과는 그 클래스의 새로운 인스턴스가 떨어져요. For example, assuming the above class x는 my class 하고 가로 열고 닫고 여기 이제 파라미터 없는 함수처럼 호출했는데 어떤 함수? 함수가 아니라 my class라는 클래스 class 오브젝트가 되고 호출한 거야. 이렇게 되면 새로운 인스턴스가 떨어진다는 거죠. Create a new instance of the class and assigns this object to the local variable x. 이렇게 되면 마이 클래스로 찍어내는 새로운 오브젝트가 하나 만들어지고 인스턴스 하나 만들어지고 그거를 로컬 변수 x에 어 assign 하게 됩니다 이건 거죠. The instantiation operation calling a class object creates an empty object. 어, 새로 이렇게 만든 오브젝트는 비오브젝트 아, e Create. Many classes like to create objects with instances customized to a specific initial state. 어, 빈 오브젝트가 깡통이 만들어지는데요 근데 보통 보통의 클래스들은 뭔가 만들고 나면 특정한 어, 초기 상태를 갖길 원하는 경우가 있어요 Therefore, a class may define a special method named underbond by init like this. 그래서 그러므로 클래스는 어쩌면 스페셜 음, 메소드 method, 특별한 메소드를 어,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이름하여 이 이름의 i n i t 트로 이름 지어진 특별한 메소드를 정의할 수 있고요, 이렇게 i 이니트라는 메소드를 정의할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 뭔가 초기화할 수 있다는 얘긴 기것 같습니다. 언더바 언더바 이니트라는 특별한 이름의 정해, 어, 정해진 이름의 함수를 지금 메소드를 만들었고요. 파라미터는 self를 받았고, self의 속성을 뭔가 초기화하는 과정이 있는 거죠. When a class defines an init method, class instantiation, instantiation automatically invokes `init` for uh, the newly created class instance. 이렇게 `init` 메소드를 정리한 클래스의 경우에는 인스턴스를 새로 만들었을 때 자동으로 `init` 메소드가 호출됩니다. 그 인스턴스에 대해서. So in this example, a new initialized instance can be obtained by `x.myClass`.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걸로 끝난 게 아니라 아까는 빈 깡통이었는데 지금은 `init`까지 호출되므로 그 다음 설명 이어지겠죠? Of course, the `init` method have may have arguments for greater flexibility. So, 이렇게 init는 추가적으로 좀 유연하게 할 수, 확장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argument를 받을 수도 있어요. In the case, arguments given to the class instantiation operator are passed on to init. init For example, 그런 경우에는 argument를 추가로 받을 수 있고요. init를 이런 식으로 선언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complex class가 있고요. 여기에 메소드를 정의하는데 아까는 셀프만 있었는데 셀프뿐만 아니라 뒤에 추가적인 파라미터 두 개가 왔어요. 리얼 파트, 이매지 p 리 파트 에서 왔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컴플렉스 함수를 호출하는 것처럼 클래스를 만들 때두 개의 파라미터를 추가로 주는 거야. 3.0, 4.5, 마이너스 -4.5. 그럼 이게 어디에 들어가? 셀프가 아니고 리얼 파트랑 이미지 p 리 파트에 간단 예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x.i랑 x.r이랑 x.i가 각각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거죠. 이거는 튜플 표현이죠. 컴마로 붙였을 때 튜플 표현으로 떨어지는 것은 튜플 설명할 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클래스 오브젝트에서부터 클래스를 새로 생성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 쭉 나왔고요. i 이니 t 메소드에 대해서도 초기화하는 많은 부분들에 대한 설명이 추가적으로 나왔습니다. 넘어가죠. 9.3.3인스턴스 오브젝트 Now, what can we do with instance object? 음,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이 오브젝트를 만들어낸 인스턴스로 뭘할수 있을까요? The only operations understood by instance o b j e c t are attribute references. 음, 지금 알려진 이해된 인스턴스 오브젝트에서 할수 있는 전부는 어, 이해된 전부는 어, 속성값 참조야. There are two kinds of valid attribute names: data attributes and methods. 어두개의 유효한 애트리뷰트 이름이 있는데요, 뭐냐면요, 그 애트리뷰트 값이고요, 데이터 애트리뷰트고요. 그리고 또 메소드라는 게 있어요. 메소드 애트리뷰트에 포함된다는 얘기죠. 데이터 애트리뷰트 c o r r e s p o n d to instance variable in Smalltalk and to data members in C++. 데이터 애트리뷰트는 Smalltalk으로 음, 치자면 인스턴스 변수에 대응하고요, C++로 plus, 치자면 데이터 멤버에 대응해요. Java에서도 인스턴스 변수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인스턴스 변수라고 하면 되게 예될수 있을 것 같아요. t 이터 type i t e need not to be declared. Uh, like local variables. They spring into existence when they are first assigned to. Uh, 데이터 속성들은 굳이 미리 선언될 필요 없어요. 로컬 변수와 마찬가지로 필요할 때 uh, 처음 배정될 때 그냥 그 자리에서 uh, spring into existence 존재하게 됩니다. 갑자기 툭 튀어나와서 존재한다는 거지. For example, if x is the instance of my class class to be o e The following piece of code will print the value 16 without leaving trace. 예를 들어서 만약 x가 MyClass 위에서 만들어진 MyClass 인스턴스라면 아래의 코드 조각은 어 예외를 남기지 않고 트 a 이스를 찍지 않고 어 그냥 프린트할 겁니다 값을 x. dot counter. counter라는 속성이 지금 없었잖아요 기존에. 근데 막 이런 식으로 선언할 수 있다는 거야. y. x. counter 내가 10 미만인 동안, X 카운터는 카운터에 두배를 음, 합니다. 그럼 이제 프린트 계속 찍을 수 있다는 얘기지. 프린트 계속 했을 테고, 10번 동안 계속 두배를 했으면 2의 10승인 거죠. 2의 10승이면, 은 아, 2의 9까지 했으니까 몇인가요? 2의 10승이 1024인가요? 어, 10 미만이니까 5, 1, 2가 찍힐 수도 있고, 어, 1024가 찍힐 수 있고, 아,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좀 경계에 약하죠. 찍어보면 나올 거예요. 아튼 이렇게 하면 엑를 찍을 수 있고 딜리트까지 하게 되면 원래 카운터로 썼던 배리에블 어즈뷰트가 데이터뷰트가 사라지는 효과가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임시로 임시로 필요할 때만 만들어서 써도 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The other kind of instance attribute reference is a method. 다른 종류의 인스턴스 속성으로 뭐가 있냐면 메소드라는 게 있어요. A method is a function that belongs to an object. 메소드라는 거는 단순히 하나의 함수인데요, 특별한 함수인데요, 뭐냐면 그 오브젝트에 속한 소속된 함수에요. In Python, the term method is not unique to class instances. Other object types can have methods as well. 파이썬에서는 특이하게도 이 메소드라는 용어가 클래스 인스턴스에만 유니크하게 고유하게 쓰이는 것은 아니에요. 다른 오브젝트 타입들도 메소드를 어, 가질 수 있어요. 포함할 수 있어요. 클래스뿐만 아니고 그래서 이 메소드가 반드시 클래스에만 한정된다. 이렇게 이해하지말란 얘기죠. For example, list object have methods called append, list, insert, remove, sort and so on. 예를 들어서 리스트 오브젝트 또한 얘는 클래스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append나 insert나 remove나 sort 같은 것들을 메소드를 갖고 있을 수 있어요. However, in the following discussion we'll use the term method exclusively to mean method of class instance object unless explicitly stated otherwise. 하지만 이하의 설명에서는 이 메소드란 용어를 클래스에 한정된, 클래스 인스턴스에 한정된, 오브젝트에 한정된 메소드라고 쓰겠습니다. 별도로 얘기하지 않는 한 원래 메소드라는 게 조금 더 광범위한 얘기지만 이하 표현할 때는 클래스에 한정된, 오브젝트에 한정된 메소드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인 겁니다. valid method names of an instance object depend on its class 유효한 메소드 이름은 어... 그 클래스에 어, 따라서 결정되어, depend on 의존적이에요. By definition, all attributes of a class that are function o b j e c t define corresponding methods of its instances. 어, 정의로는 모든 속성 값, 클래스의 모든 속성 값이 어, 이게 뭔 소리야? 정의했는데 그게 함수인 경우에는, 함수 오브젝트인 경우에는 어, 그 인스턴스에 대응하는 메소드가 됩니다. 정의로는 그래서 모든 함수가 So in our example x.f is a valid method reference since my class f is a function but x.i is not since my class.i is not. 음. so 예를 들어서 우리의 예제에서는 x.f는 유효한 어, 메소드 레퍼런스예요. 왜냐하면 my class.f가 함수였기 때문에요. 함수인 것들만 유효하다는 거야, 메소드로서. 근데 x.i는 아니에요. 얘는 정수형이에요. 왜? myclass.i가 아니, 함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but x.f is not the same thing as myclassf. 그런데, 그러나 x.f랑 myclassf가 달라요. 같은 것은 아니에요. it is a method object, not a function object. myclassf의 경우에는 그냥 function object였는데요. 어 x로 만들어진 클래스. 클래스로 찍어낸 오브젝트 인스턴스의 경우에 클래스 인스턴스인 오브젝트의 경우에 딸려있는 f는 원래의 function 오브젝트가 아니라 method 오브젝트예요 요거 좀 혼동의 여지가 있는데 좀더 설명을 들어보면 이해가 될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method 오브젝트 설명하면 될것같고요 음... 빠르게 달려서 거기까지 할까요? 음... 될라나? 해보지 뭐 30분 좀 넘기면 어때 이 s u a 메 l y a m e t h c is called right after it is found 보통은 메소드는 어 그게 뭔 소리야? 바운드된 다음에 바로 호출됩니다. 바운드 시점이 언제지? 클래스가 정의될 때 바운드되는 거 아닌가? 음, 좀더 보자. In the my class example, this will return the string "Hello world." 이 위에 정의한 myclass 예제에서는 f 이렇게 호출하게 되면은 얘는 리턴하는데 뭘 리턴해? 헬로 월드라는 스트링을 리턴해. f 정의 어디 있었죠? f f myclass f myclass myclass 아, 어, 여이고 f가 그냥 단순히 아무런 인자도 받지 않고 아무런 로컬 스테이트도 건드리지 않고 단순히 헬로 월드라는 스트링을 리턴했고요. 이렇게 되면 호출한 게에드가 나와요. However it is not necessarily necessary to call a method right away. 하지만 어, 이렇게 메소드를 바로 호출하는 게 필수적인 건 아니에요. x.f is a method object and can be stored any w a y and called at a later time. 어, 이렇게 바로 호, 아 이거구나. 반드시 이렇게 f.f에 바로 괄호를 붙여 갖고 바로 호출하는데 이게 꼭 호출되어야 될 필요가 있는 건 아니고 얘도 메소드 오브젝트를 어딘가 저장해 놨다가 쓸수 있다는 얘기야. 나중에 호출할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XF라는 로컬 변수에다가 X.F라는 메소드 오브젝트를 어사인해나. 그리고 뒤에 호출하는데 언제 호출해? while true니까 무한반복하면서 프린트 n t XF를 계속 호출하는 거야. 어, 이거 좀 흥미롭네요. 이렇게 되면 X라는 오브젝트 레퍼런스까지 안에 갖고 있는 어, 메소드 객체가 호출되나 봐요. 자바스크립트는, 이렇지 않죠. 자바스크립트는 디스를 따로 반다하지 않으면은 디스가 막 따로 돌아다니죠. 그래서, 항상 레퍼런스 같이 쫓아가거나 아니면 별도의 바인딩을 해놔야 되는데 얘는 지금 바인딩된 형태가 이미 메소드 오브젝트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We'll continue to print Hello World until the end of time. 이렇게 무한 루프로 계속 찍을 수 있다. 여기서 보여주고자 한건 뭐냐면 메소드라는 객체가 따로 재지정됐다가 따로 호출될 수 있다는 얘인 것 같아요. What exactly happens when a method is called? 메소드가 호출되면 어떤 일이 정확하게 일어날까요? 자세하게 일어나는지 알아봅시다. You may have noticed that x.f was called without an argument or verb, even though the function definition for f specified an argument. 어, 이미 눈치채셨을지 모르겠는데, x의 f 함수가, 메소드가, argument 없이 호출됐어요. 근데, 뭐였냐면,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함수 정의 자체, f의 함수 정의 자체는 하나의 argument을 받았어요. 뭘 받았죠? self를 받았겠죠? 셀프를 선언했을 텐데 걔 없이 지금 호출했다는 거야. What happened to argument? 그 argument에 대해서 무슨 일이라는 거예요? Surely Python raises an exception when a function that requires an argument is called without any. 어, 확실하게도 확실히 파이썬은 만약에 하나의 argument를 받고자 하는 함수를 어, 그거 없이 호출했을 때는 exception이 나야 되죠. Even if the argument isn't actually used. 실제로 그 argument가 사용되지 않더라도 호출할 때는 넘겨줘야 됐었어요. 근데 지금 메소드는 넘기지 않았어요. Actually, you may have guessed the answer. 어, 뭐 이미 추측하셨을 수 있겠지만 있겠, 있겠 The special thing about method is that the instance object is passed as the first argument of the function. 이 메소드의 함수로서 특별한 점은 뭐냐면 첫 번째 인자로 자동으로 그 오브젝트 인스턴스가 클래스로 만들어진 오브젝트 자체가 전달된다는 라 거야. In our example, the call x.f is exactly equivalent to myClass.f x. 어 이거네요. MyClass의 효과적으로 지금 정확한데 뭐냐면 MyClass f를 호출하는데 x 자체를 넘긴 것과 동일해. 어떻게? 아무것도 안 지정하고 넘긴 것이. In general, calling a method with a list of n arguments is equivalent to calling the corresponding function with an argument list that is created by inserting the m e t h o d instance object before the first argument. 보통은 이메소드의 n개의 아규먼트 리스트로 호출하는 것은 뭐랑 동일하냐? 어, 거기 엔게 리스트 앞에 인스턴스 오브젝트 자체를 첫 번째 인자로 넘겨 것과 동일합니다. If you still don't understand how method work, m e t h o o r look at it, the implementation can p e r h s clarify matters. 만약에 이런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메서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어, 잘 모르겠다면 음, 그거에 대한 인플레이테이션 내부를 잘 살펴보는 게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뭐 그까지 봅니까? when an instance attribute is referenced that isn't a data attribute, It is, its class is searched. instance 어, 속성이 참조될 때 그게 data attribute가 아니라면 그 class가 검색돼요. instance에 없는 변수라면 class의 변수가 쫓아가진다는 거지. class 변수랑 object 변수가 따로 있을 수 있다는 거지. If the name denotes a valid class attribute that is a function object, a method object is created by packing uh, the instance object and the function object just found together in a b s t r a c t object. This is a method objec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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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지금 뭐저 관심 없는 주제인 것 같아요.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이걸 봐야 될것 같아요. 아주 내부적인 주제인데 어, 대충 뭔지는 알겠으나 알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 9.3.5 이어서 하면 될것 같은데, 지금 막 30분이 된 관계로 여기까지 끊어서 할게요. 30분 파이썬, 28번째 시간 김대현이었습니다. 듣는 분이 없을 것 같지만, 혹시 있다면 감사합니다. 네, 이상 끊을게요. 감사합니다.